청을 감지.
네, 안녕하세요.
승인.
이번 영상은 에버소울이라는 게임이고요.
대상자 탐색 개시.
현재 찍먹 영상을 편집하고 있습니다.
대상자와 접촉을 시작합니다. 마나 엔진 점화.
네, 전체 스토리 같은 거를 올려볼까도 생각했지만 그냥 짧게 뽑기하고 전투 위주로 하이라이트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시동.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인류 위해 설계된
네, 그럼 곧 뽑기 부분으로
메피스토펠레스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에게 필요한
빨리 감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튜토리얼 하다 보면 이제 3레벨에 여기 이제 소환이라는 걸 누르고요.
이제 소환이다.
10회 뽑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특이한 게 다시 소환을 할 수가 있죠.
뭐야?
제가 지켜드릴게요.
천사나 악마 계열은 안 나오는데 에픽까지는 다시 소환을 해보면서 원하는 캐릭이 있으면은 그게 나올 때까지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젠더, 치,
나를 불렀나?
사이코.
저는 일단은 여러 번 해보진 않았고요.
뭐야, 스킬 설명도 안 해줘? 어쩌라고.
지금 날 시험하는 건가? 이래봬도 나는 꽤 유명 인사라서 말이야. 아름답게 승리해주지.
남자야, 여자야?
다시 뽑기가 거의 무한대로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무지개 색깔이 에픽 캐릭인가 보네요. 현재는 뽑기 연출을 보고 있고요.
일단 뚫겠습니다. <laughs> 너를 매료시킬 단숨에 사로잡아야지.
복장이 아주 좋습니다. 뽑기 연출을 이제 스킵을 했고, 이런 식으로
길다, 길어.
나 불렀어?
계속 돌려볼 수가 있는데,
아, 여기를 누르면 되는구나.
스킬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힐러를
이런 것들은 공식 카페에 들어가서 자세히 확인을 해보는 게 좋겠죠. 계정당 한 번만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여기서 이 캐릭터로 그냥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못 말려. 내가 그렇게 좋아?
터치 리액션도 있고요.
충성! 리타입니다.
연벽. 그냥
<laughs> 싸움은 나한테 맡기라고.
워리어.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처음에 주어지는 10회 뽑기 부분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이,
네, 이제 다음은 전투 영상을 보실 텐데요. 이제 뽑기 같은 걸로 이제 캐릭 풀이 만들어졌으면 이제 전투 영상을 볼 수가 있겠죠. 지금은 전열에 3명 있고 후열에 2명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제가 해보니까 스킬 모션을 스킵하고 싶으면은 그냥 빈 곳을 이렇게 클릭을 몇 번 해주면은 스킵이 되더라고요.
이번에도 멋진 무대를 보여줄게.
그러니까 처음에는 괜찮은데 계속 보면 좀 지겨우니까
야! 불꽃으로 그대를 처단합니다.
나중에는
큰일 났다. 힐러가 없네. 아, 힐러가 없었구나.
다음에 또 와.
가려버렸네. 예, 전투 영상은
아, 뒤에 제가 마법사 힐러가 아니구나.
전투 영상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마법사인가 보네. 이렇게
네, 여기 보면 이제 진영이 나오죠.
두 번 진영으로.
진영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A라고 돼 있는 버튼이 있는데 그 A 버튼을 누르면 스킬 같은 게 자동으로 나가더라고요.
그대를 처단합니다.
처음에는 몰랐는데 오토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오토 버튼을 누르면
믿음 뒤에는 기쁨이 있을 거예요.
전투 영상을 진행할 때 편한 것 같습니다. 전투 영상 조금만 더 볼까요? 전투 통계도 볼 수가 있고요. 린지라는 캐릭이 피해량 면에서 제대로 된 딜러인 것 같습니다. 리타는 탱커고요. 전투 장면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오토를 눌렀죠. 오토를 누르니까 이제 편해지더라고요.
아, 오토 스킬 떴네.
하늘까지 뚫겠습니다.
야, 알아서 해라.
불꽃으로 그대를 처단합니다.
이펙트는 좀 화려한 것 같고
어딜 보는 거야?
약간 눈이 부신 것도 있긴 한데,
이번에도 멋진 무대를 보여줄게.
여기까지 해서 에버소울이라는 게임의 뽑기와 전투 이 두 가지 위주로 하이라이트로 영상을 살펴봤습니다.
이게 제 취향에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 게임을 더 할지 여기까지만 할지 잘 모르겠고요. 만약에 더 하게 되면 유튜브 영상을 더 올릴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에버소울이라는 게임의 찍먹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존버.